화엄경약찬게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안위제신진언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신미묘와 백천만금난조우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여래 진실의 개법장진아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화엄경약찬게 대방광불화엄경 용수보살약찬게 나무화장세계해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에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근본화엄천법륜 해인삼매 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집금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야신중 주가신 주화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왕 긴나라 마후라 강야타왕 대대용왕 후반다 건달바왕 월천자일 천자중도리 천야마 천왕도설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밤천왕 강음천.
변정천왕 강과천 대자 대왕 불가설 보현문수 대보살 법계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해 강엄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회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랑녀 기수무량 불가사 선제동자 선지심수사리 치제일 더구해운 선주승미갈 핵탈여 해당 주사 빙어구사선 승렬 바라 자행여 선견 자제주동자 구조구방명지사 법고개장여보아 무엄조강대광왕 부동우바 변행회 후바자라화 장자인 바시라선 무상승 사자빈신 바섬에 비실지라 거사인 관자재전 여정치 대천안주 주지신 바산바연 주야신 보닥정강 주야신 협정음의 주야신 대확청진력구호묘더원만 구반여마야 부인 천주강 변호동자 중예가 전선경고 해탈장 묘월정자 무성근 최적청바라 문자 독생동자 유성녀 이륵보살 문수동 보현보살 미진중 어차법회 운집내 장수비로 천하불 오련화장 세계개화고 도화장음 대법령 지방허공 칠세계역부여시 상설법 육육육사 급여삼 일십일일 역부일세조모염여래상 보현삼매 세계성화장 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강력각분 문명품 정행형수 수미정 수미정성계참품 보살십주 범행품 팔신공덕명법품 불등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면 무진장 불승 도술천궁품 도술천궁계참품 십회향거 십지품 십정 십통 십인품 아승지품여수랑 보살주처불구서열의 십신상해품 열애수공덕품 보현행금열애철 이세간품 이법계시 십만 개송장 삼십구 분 원망교 품성차경 신수지 조발심시변영가 안자여시 옥토해 심양비로사나불 대강강불화엄경 용수보살약찬게 한글 화엄경 약찬게 대방강불화엄경 용수보살 약찬게를 설명드리겠사옵니다. 크고 넓고 광대하온 부처님의 화엄경을 용수보살 게송으로 간략하게 찬탄하네. 아름다운 연꽃으로 가꾸어진 화장세계 비로자나 부처님의 신 진실하온 법신불가 현재에도 설법하는 노사나불 보신불가 사바세계 주주신 석가모니 화신불가 과거 현재 미래 세상 모든 열의 모든 성자 두 손 모아 마음 모아 지성으로 기하니 근본적인 화엄교설법이 바퀴 굴리심은 해일함에 평화롭고 들는 넓으신 힘이여라. 보현보살 모든 대중 하나하나 열거하며 금강저를 손에 드신 직금강신 신중신가 만족하고 실천하는 족행신가 도량신가 성과 땅을 주관하는 주성신가 주지신가 산과 숲을 주관하는 주산신가 주림신가 약과 곡식 주관하는 주약신가 주가신가 하천바다 주관하는 주하신가 주해신가 물과 불을 주관하는 주수신가 주하신가 바람화공 주관하는 주풍신가 주공신가 밤과 방향 주관하는 주방신가 주야신가 낮을 맡을 주주신가 싸움을 신의 아수라와 용의 천적 가루다왕 노래의 신 긴나라와 음악의 신 마후라가 흡혈긴 야차왕과 이와 같은 모든 용화 전기 먹는 구반자와 카무의 신 건달바와 밤 밝히는 달의 천자 낮 밝히는 해의 천자 도리천왕 함께하고 육계육천 함께하니 야마천왕 도솔천왕 화라천왕 타화천왕 사천왕천 결가지라. 조선청중 대범천가 이선천중 강음천가 삼천천중 변정천가 사천청주 강가천가 백개치고 대자대왕 불가살로 함께 모여 모든 대중 둘러싸고 보현문수 금보살가 법회공덕보살이며 금강당가 금강장가 다시 다묵 금강해는 날카로운 지혜보살 강엄당가 수미당은 공부 마친 대승보살 부처님의 당적으로 대더성문사리자와 해각.